대구 달성군에서는 수년째 악취 관련 민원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1급 발암물질인 벤젠이 기준치를 초과해 검출됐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오늘은 양은숙 대구 달성군의원 연결해서 관련 얘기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매년 접수되는 악취 관련 민원 건수와 악취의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부터 말씀해 주시죠.
악취 배출은 크게 23년도에는 중복 민원은 제외하고 23년도에는 59건이 있었고 24년도 10월까지는 지금 76건 정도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연평균 71.6건 정도라고 보고받고 그렇게 접수돼서 처리되고 있습니다.
네. 악취는 어느 정도입니까?
이제 저희 달성군 남부 지역에 제지공장이 이제 4개가 있고 3개는 이제 생활 폐기물이나 산업 폐기물을 떼다 보니까 이제 소각로에서 나오는 그 연기나 이렇게 수증기 이런 것들이 이제 바람 방향에 따라서 그 아파트 주민들이 느끼는 정도가 이제 날에 따라서 날씨에 따라서 다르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어떨 때는 좀 심하다고 느낄 때가 있고 어떤 때는 이제 그렇지 않을 때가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주로 제조 공장에서 발생을 한다 이렇게 보고 계신데.
아니, 이제 뭐 제지공장뿐만 아니라 저희 이제 그 악취 발생 민원을 보면 이제 제지공장도 있고 또 주변에 산단이다 보니까 산단에서 오는 문제, 또 축사, 이게 도농 복합도시다 보니까 이제 축사도 있고 또 생활 악취도 있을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악취 민원 발생 원인을 보면 이제 산업단지, 또 제지공장, 소규모 배출 사업장, 축사 시설 등이 이제 악취 배출원들이 그 공동주택 주거 지역하고 이제 신도시 인근에 조성되어 보다니까 주민들이 체감한 악취 정도는 좀 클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농경지도 있다 보니까 퇴비 냄새나 하수관로 미설치 지역이나 오수 처리 문제 등 이런 생활 악취도 좀 민원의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달성군 의회 본회의 자유 발언을 통해서 이 문제를 지적을 하셨죠. 개선을 요구를 하셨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네네. 이제 제가 볼 때는 이제 제지공장 문제가 좀 계속 오랫동안 지역 문제로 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폐기물 소각로 증설 문제나 또 제지공장 측에서 폐기물 소각량을 이제 증량하기 위해서 좀 그런 문제가 있어서 지역 주민들하고 제지공장들하고 갈등이 좀 있었고요. 또 이제 제지공장에서 유발되는 그 악취뿐만 아니라 대기오염 문제 때문에 좀 민감하게 지역 주민들이 반응하고 있어서 제가 이제 5분 발언을 통해서 달성 남부 지역에 앞으로 이제 폐기물 소각량을 0.1톤이라도 증량해서는 안 된다.
현재 이제 허가 용량대로만 제지 공장을 이전하기가 요원하고 또 소각 허가 용량을 줄일 수 없다면 현 상태대로 유지되고 어떤 이유에서도 0.1톤이라도 증량해서는 안 된다고 5분 발언했고, 또 이 폐기물 소각량에 대해서 강력한 관리를 좀 당부드렸고요. 군의 집행부에. 그리고 지난번에 저희 그 벤젠 문제가 좀 대두됐었잖아요. 저희 지역에.
네.
그래서 군수님이 이제 10월 21일 날 군정 질문 답변 내용 중에 그 ICT 대기질 관리 모니터링 시스템 구축하겠다고 했는데 그거를 좀 경제성보다는 효과성을 고려해서 실효성 있는 시스템 구축을 요구를 했고요. 그리고 악취 포집기가 지금 6개 정도 있는데 좀 더 추가해서 지역의 적재적소에 좀 설치해 주시기를 그렇게 이제 좀 개선책을 주장을 했습니다.
네. 여러 가지 개선책에 대해 말씀해 주셨는데 우선 어떤 부분들이 선행이 돼야 한다고 보시는 겁니까?
최우선적으로는 제지공장 악취 문제를 이제 개선하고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제 제지 공장들이 사업 수익이 된 부분들이 일정 부분은 그 환경 오염이나 대기 오염 저감 시설에 좀 재투자가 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 기계다 보니까 연한 연수들이 있잖아요. 사용 연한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노후화됐을 때 뭐 소각량을 늘려서 저희가 이제 이 수익된 부분을 이제 환경 개선을 하겠다 이렇게 하면서 소각량 증량을 요구를 하거든요, 저희들한테. 근데 이제 그런 것보다는 이 시점에서 그때그때 이거 환경 개선 사업을 제때제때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그게 먼저 선행이 돼야 될 것 같고요.
네.
또 이제 축사 소유주분들이나 하수 소유주들께서는 하수 처리 시설을 좀 철저히 관리하고 축사에서 발생하는 오수를 하천에 이제 무단 방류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고, 하수관로 미설치 지역에서는 그 오수가 처리 없이 방류되지 않도록 정화시설을 수시로 이제 저희들이 또 관리하고 또 지역 주민들도 애써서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지 공장에서 이제 좀 사회적인 책임을 좀 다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의원님이 조금 전에 말씀해 주셨듯이 이 달성군 산단 주변 주거지역에서 1급 발암물질인 벤젠이 기준치를 초과해서 검출이 됐다는 조사 결과가 있었습니다.
네네네.
어떤 조사 결과가 나왔는지 좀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고요. 인체에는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 정도입니까?
그리고 환경부에서 이제 22종으로 지정 관리되고 있는 악취 물질 중에 벤젠이 이제 좀 암을 유발하는 대기 오염 물질이고요. 이와 관련해서 이제 2023년에 대구시의회에서 대구 카톨릭대학교 산학협력단을 통해서 이제 달성 산단 유해 대기 오염물질 저감을 위한 조사 분석 해결 방안 연구를 추진했는데, 그때 이제 달성 산단 인근 주거 지역의 4개 지점에서 2023년 10월 19일 오후부터 다음날 정오까지 시간대별로 측정한 결과 고농도 벤젠이 검출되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구시에서 벤젠을 포함한 대기 오염물질의 악취 발생 원에 대한 정확한 이제 추적 조사가 조금 미흡하고, 이러한 대기 오염물질이 장기간 노출 시에는 지역 주민들에게 이제 만성적으로 건강에 악영향을 줄 가능성도 높은데도 불구하고 주민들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평가가 또 대구시에서 미흡한 것도 사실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물론 대구시에서는 보건환경연구원에서는 이제 이게 일시적인 측정값으로 대기 환경 기준을 초과한다고 보기 어렵다고 주장도 하고 있고, 매월 또는 격월로 벤젠을 측정한 결과 측정값 허용 기준인 5마이크로그램 내로 유지되고 있으며 실시간 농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이동식 유해대기 측정 차량을 활용하고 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네.
이제 저희 군에서 이제 주민들이 불안하니까 저희 군에서도 대기오염 배출 사업장에 대해서 이제 지도 점검하겠다. 그다음에 노후 방지 시설 교체 지원 사업 하겠다. 배출 시설 및 방지 시설 정상 운영 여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인터넷 측정기기 부착하겠다. 오염물질 저감해서 노력하겠다. 이렇게 얘기는 하고 있는데, 현실적으로 뭐 주민들이 이제 이렇게 피부로 와닿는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자, 앞으로 의정 활동 계획과 또 청취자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듣도록 하겠습니다.
도정활동은 뭐 무엇을 특별히 정해놓고 뭐 이거를 하겠다 이런 생각을 제가 <laughs> 가지고 있는 건 아니고요.
네.
부족하지만 항상 이제 의원으로서 주어진 역할에 부끄럽지 않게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주민들이 필요한 그런 심부름꾼으로서 열심히 하겠다는 <laughs> 다짐 뭐 이런 걸 좀 전하고 싶습니다.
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양은숙 달성군 의원이었습니다.